삼화페인트? 노루페인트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죠. 근데 삼화페인트가 실적을 한번 볼게요. 실적을 재무구조를 좀 봐야죠. 이제 올리긴 오는데 이제 매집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요. 지금부터 얘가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올린다고요. 매집하기 위해서. 여기서 올라가면 이렇게 매집해서 올리는데 그래도 뭐 50% 100%는 나와요. 재무구조 좋아요. 시가총액 1300억, 자산 삼화페인트 좋아요. 지금 자리 조금 더 있다가, 저는 좀 있다가 들어가요. 들어간다면 지금 자리는 안 들어가요. 조금 있다가 정확하게 안정세가 나오면은 들어간다면 한 다음 주 정도? 다음 주 정도에 내가 들어가겠죠. 들어간다면. 근데 나 노루표 홀딩스 갖고 있는데 뭐 삼화페인트를 뭘 봐. 노루표 갖고 있어요. 노루홀딩스 갖고 있는데 뭘 또 얘를 쳐다봐. 이거 갖고 있어요. 9,400원에. 9,400원에 들어가서 조금 따다가 이러시오. 조금 따다가 잃었다. 9,350원에 들어갔다는데 몰라. 9,400원으로 잡았어. 나는 들어간 가격을 9,400원 잡았는데 조금 따다가 잃었다. 이 앞에서 들어가시오. 9,400원. 근데 이런데 신경 안 쓰요. 그냥 따요. 삼화도 괜찮아요. 타이밍만 그냥 몇 프로 좀 내가 싸게 잡으려고 타이밍만 다음 주에 보는 거지. 삼화페인트도 괜찮아요. 조금 한 푼이라도 싸게 들어갈 생각으로 타이밍 보는 거고, 이왕이면 기간 줄이려고, 날짜 줄이려고 타이밍 보는 거지. 삼화페인트도 괜찮아요. 재무구조도 좋고 저평가인데 지금 매집 구간이요. 2.20, 마이너스 2.20. 오늘은 장이 나빠서 지수, 근데 이왕이면 지수 보고 들어가. 지수 들어 올리는 거 보고 들어간다. 안전하게 모험하지 말고 코스닥 코스피가 5일선이 우상향으로 트는 거 보고 그러고 해도 돼. 조금 있다가 해도 돼요. 하고 싶은 사람 해도 되고, 안전하게 하려면 조금 도는 거 보고 해도 되고. 들어갈 자리가 없네. 삼화페인트. 관심종목에 놀아도 괜찮은 종목이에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다. 노로홀딩스 갖고 있어서 페인트 회사 뭐 여러 개 가질 필요 뭐 있어. 두 개 하나만 있어도 되지. 노로 나도 잃고 있어. 노로 나도 잃고 있다 없다. 노로홀딩스 약 2%, 3%, 2, 3% 잃고 있어.